안녕하세요, 산가람입니다. 해발 한 800 이내에 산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요즘 산이 건조해서 많은 버섯들이 나오지 않는다고 말을 하는데, 그래도 어떤 버섯들이 있는지 올라가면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여기 이 나무에 보세요. 너무 건조해서 보세요, 바짝 말라 있습니다. 앞에 보면 잔털이 이렇게 나 있죠. 자, 이것이 털목이 버섯입니다. 아주 맛있는 버섯이고, 잡채라든가 그런 식재료로 많이 이용하는, 그리고 재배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버섯이, 일반 목이버섯은 자, 위에 보면 가피면 털이 없이 이거보다 좀 더 부드러운 그런 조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보니까 앞에 하얀색 버섯이 보입니다. 어떤 버섯일까요? 자, 보세요. 지금 약간 이건 녹인화되어서 안쪽으로 쏙 들어갔는데요. 자, 깔때기 형식으로요. 그리고 자, 표면을 보면 탈락을 많이 하는데 잔털이 많이 나 있습니다. 자, 지금 건조되어서 역시 갓 상부에 약간 노란색이 끼죠, 그죠? 자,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낙엽층에서 발생을 했고요. 주름살은 빽빽한 주름살, 그리고 속은 비어있는 그런 형태. 자, 이것이 흰털 깔때기 버섯입니다. 식용하는 버섯이고요. 무리를 지어서 이렇게 발생하는 버섯인데 지금 비가 온 지 오래되어서 건조되어 있고요. 맛있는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흰털 깔때기 버섯 보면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앞에 작은 버섯 하나 보세요. 자, 표면이 매끈매끈하고요. 버섯대를 보면 약간의 거스름상의 인편이 보이고요. 자, 아래는 알지대 형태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자, 이것은 흰알광대버섯과 함께 죽음의 천사로 불리는 독우산광대버섯입니다. 어찌 보면 흰 달걀버섯과 닮아 보이는데요. 그 모양이 아주 비슷해서 간혹 치명적 독버섯 중독 사고를 일으키는 흰알광대버섯, 특히 독우산광대버섯과 흰달걀버섯을 구별하는 방법은요, 딱 한 가지. 버섯 갓의 가장자리를 보세요. 그 버섯 갓의 가장자리에 빽빽한 홈선이 들어가 있으면 흰 달걀버섯이고요. 빽빽한 홈선이 없으면 흰알광대버섯이거나 독우산광대버섯입니다. 그렇게 구별하시면 명확하고 간단하면서도 안전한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조심해야 되는 버섯, 아직 작은 유균이라서 이때 함부로 채취해서 섭취를 했다가는 정말 목숨이 위태로워지는 그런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자, 독우산광대버섯 보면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저기 버섯 하나가 보입니다. 어떤 버섯인지 자, 가보겠습니다. 어떤 버섯일까요?
버섯 갓을 보니까 약간 회색이고요. 아래 자, 버섯대를 보니까 지금 현재 너무 건조해서 갈라짐이 발생이 되었는데요. 자, 아래를 보면 아직 유균이 잘 표시가 안 납니다. 자, 그럼 뽑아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어떤 버섯일지. 틀림없이 아래는 자, 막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그런 버섯일 겁니다. 기부가 약간 부풀어 있는 형태죠, 그죠? 자, 그리고 지금 아직 유균 상태이기 때문에 버섯갓이 완전히 펴지지 않아서 안에 있는 주름살 부분은 확인하기 힘들고요. 자, 그런데 산에 다니면 많이 보이는 버섯이죠, 그죠? 자, 이 버섯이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라는 버섯입니다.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 자, 식용할 수 있는 버섯이고요. 얼음물에 데친 다음에 한 2, 3일 우려서 먹으면 아주 좋은 그런 버섯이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입니다. 일부 자료에서는 독버섯으로 기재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요. 아주 오랫동안 여러 버섯찌개라든가 또는 버섯볶음, 그 다음에 염장의 재료로 많이 쓰여져 온 버섯이 바로 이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입니다. 여기 있는 버섯갓의 표면이 이렇게 약간 회색을 띠는 것도 있고 짙은 갈색 톤을 띠는 그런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도 있습니다. 자, 아주 통통한 버섯이고요. 먹을 것 많은 버섯이 바로 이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 암회색 광대버섯 아제비 유균을 보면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 보세요. 낙엽 아래에 어떤 버섯이 보입니다. 자세히 보면 갓 표면에 이렇게 동심원상의 무늬가 들어가 있죠, 그죠? 그리고 색깔은 약간 붉은빛을 띠는 황색으로도 보이고요. 붉은빛이 더 많죠, 그죠? 자, 안으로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 뽑아보겠습니다. 자, 아래로 내린 주름살이고, 자, 버섯 갓의 색깔과 버섯대의 색깔이 똑같고요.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약간 청록색이라고 하죠. 그 색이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버섯은 이렇게 버섯갓이나 버섯대에 상처를 주게 되면요, 이렇게 청록색으로 변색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것이 바로 젖버섯 아제비고요. 무리 지어서 발생을 하고 아주 맛있는 젖버섯 종류 중에 하나, 자, 젖버섯 아제비입니다. 그리고 버섯 갓을 보면 미세한 흘이 나 있죠, 그죠? 그게 하나의 특징이고요. 자, 전체적으로 보면 자, 가장자리로부터 해서 동심원상의 무늬가 보입니다. 성체가 되면 자, 아래로 내린 주름살이 되고, 버섯대는 자, 유균일 때는 꽉 차 있다가 성장하면서 속이 비어가는 형태, 자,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 자, 젖버섯 아제비, 무리 지어서 발생을 합니다. 침엽수나 활엽수 또는 혼효림에 자주 볼 수 있는 버섯이 바로 이 젖버섯 아제비입니다. 그러면 이 친구들은 무리로 발생하기 때문에 주변을 보면 또 있을 겁니다. 보세요. 제법 큰 성체균을 방금 옆에서 발견했는데요. 보면 특징이 아주 잘 드러납니다. 자, 갓 표면을 보면 이렇게 자, 동심원상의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그죠? 자, 성체가 되면서 가운데로 쏙 깔때 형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아래를 보면 자, 내린 주름살형이고 보면 청록색이 보이죠. 자, 그래서 보세요. 버섯대도 달팽이가 갉아먹은 부분이 청록색으로 변색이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버섯은 상처를 입은 청록색으로 변하는 젖버섯 아제비, 맛있는 버섯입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한번 보세요.
자, 약간 붉은색 또는 선홍색으로도 보이고요. 또 이 버섯은 약간 푸르스름한 그런 색도 보이는 그런 버섯인데요. 잠깐만 조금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자, 여기도 있네요. 자, 보세요. 표면은 약간 노란색과, 자, 어찌 보면 자주빛이 섞여 있죠, 그죠? 자, 붉은빛으로도 보이고 자주빛으로도 보이고, 자, 성장하게 되면 가운데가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자, 표면은 자, 보면 아주 비단 털처럼 매끈매끈합니다. 자, 그러면 아래를 한번 뽑아서 보겠습니다. 자, 아래를 보면 보세요. 주름살은 빽빽한 주름살인데, 자, 하얀색이죠, 그죠? 자, 버섯대도 보면 하얀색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대를 만져보게 되면, 자, 유균대는 꽉 차 있다가 성장하면서 역시 비게 됩니다. 아래를 보세요. 버섯대도 이렇게 약간 연한 자주빛 또는 붉은빛이 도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그리고 이 버섯은 버섯대가 세로로 찢어지는 형태가 아니라 툭툭 부서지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조각 무당 버섯입니다. 식용할 수 있는 버섯이고요. 자, 이렇게 성장을 하면서 갓이 위쪽으로 치켜들게 됩니다. 자, 이것은 유균이고요. 역시 무리 지어서 발생하기 때문에 근처에도 보세요. 여기도 올라오고 있죠, 그죠? 비교해 보면 금방 잘 구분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조각 무당 버섯 보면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야, 저기 한번 보세요. 뭐가 소담스럽게 올라와 있습니다. 뭘까요? 이야, 이거 보세요. 자, 갓을 보면 보세요. 오돌토돌 뭔가 이렇게 약간 갈라짐들이 보이죠. 그리고 붉은색을 띠고 있고요. 자, 위에 보면 아이고 보세요. 옹기종기 올라와 있죠, 그죠? 자, 그럼 버섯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버섯대를 한번 보여주렴. 아이고, 여기서 버섯대가 안 보이네요. 자, 아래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버섯대를 보면, 자, 마치 거스름상처럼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유균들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갓이 터지지 않았습니다. 아주 맛있는 버섯인데요. 자, 여러 가지 비단 그물 버섯류가 많은데요. 자, 이것은 붉은 비단 그물 버섯입니다. 자, 이렇게 위에 색깔이 붉고요. 위에가 성장하면서 이렇게 터지는 형태, 그렇게 성장하는 것이 이 붉은 비단 그물 버섯이고요. 보세요. 주변에 지금 유균들이 막 올라오죠, 그죠? 자, 아주 맛있는 비단 그물 버섯류입니다. 자, 여기도 보이고요, 그죠? 자, 그럼 성체균 하나 떼서 보겠습니다. 자, 어디 나와보구라. 막 사이로 안에 보면 저 그물 조직 보이죠, 그죠? 여기 안쪽을 보면 그물 조직 보입니다. 약간 노란색이죠, 그죠? 자, 그럼 제가 조금 더 떼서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보이죠? 어우, 이거 보세요. 아주 소담스럽게 많이 올라오죠, 그죠? 지금 산의 상태가 아주 비가 온 지 오래되어서 건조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자, 이렇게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붉은 비단 그물버섯 보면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또 하얀색의 버섯이 보입니다. 자, 보니까 표면은 매끈매끈하고 약간 중앙부하고 가장자리가 노란색이 약간 돌죠, 그죠? 자, 밑에 보면 버섯대는 어때요? 매끈하죠, 그죠? 자, 이 버섯은 틀림없이 알집의 형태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자, 알집의 형태를 가지고 있을까요? 자, 보세요. 역시 대주머니 속에 쌓여져 있습니다. 자, 아래를 보면 얇은 막질에 턱받이가 보이고요. 마치 치마자락처럼 턱받이가 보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빽빽한 주름살이고요. 그 다음에 약간 떨어져 있는 주름살입니다. 그죠? 자, 가슴 모양을 보면 중앙부는 약간 노랗고 가위 쪽도 약간 노란색이 띱니다. 이것이 독우산 광대버섯과 함께 죽음의 천사로 불리는 흰알 광대버섯입니다. 자, 흰버섯 종류 중에서 아주 위험한 그런 버섯입니다. 그죠? 어떤 경우에는 아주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만지기만 하더라도 버섯에 중독될 수도 있는 그런 버섯이 바로 흰알 광대버섯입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알집 대주머니 형태에서 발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독우산 광대버섯과의 차이점은, 독우산 광대버섯은 버섯대에 거스름상의 인편이 나 있고요. 하지만 흰알 광대버섯은 이렇게 매끈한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저 턱받이 형태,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갓에 있는 노란색은 띌 수도 있고 띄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흰알 광대버섯은 노란색을 띠는 게 아니고요. 자, 이렇게 노란색을 띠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잘 기억을 하시고, 아주 맹독의 버섯이기 때문에 자, 절대 섭취를 하거나 함부로 채취를 하게 되면 독버섯 중독 사고를 벗어날 수 없는 그런 버섯이 바로 흰알 광대버섯입니다. 자, 흰알 광대버섯 보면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나무에 걸려서 어디선가 이 이어폰을 잃어버려서 아마 이 음성이 조금 부자연스러울 텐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보세요. 어떤 버섯이 있는데, 자, 보니까 약간 황토색이고요. 그죠? 자, 어떤 버섯인지 밑에를 봐야 알겠죠. 그죠? 자, 보면 제가 추정컨대 황소 비단 그물버섯 같은데요. 자, 그물버섯류입니다. 자, 항암버섯으로 특화되어 있는, 그리고 주로 침엽수림 또는 소나무류와 활엽수림이 혼재되어 있는 곳에 많이 발생하는 버섯. 자, 보세요. 역시 그물버섯류 맞죠? 그죠? 자, 이것이 황소비단 그물버섯, 일명 솔버섯이라고 하는데요. 솔버섯이란 정식 명칭에 의한 솔버섯이 아니고 지역적 방언으로 솔버섯이라고 칭해지는 버섯입니다. 데치면요, 마치 생간의 모습처럼 불그스름한데요. 아주 맛있습니다. 살짝 데쳐서 기름장에 찍어 먹어도 좋고요. 말려서 가려내어 놓거나 해서 약용으로도 많이 이용되는 버섯이고요. 아주 항암 버섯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버섯입니다. 옛날에는 아주 흔했는데요. 요즘에는 이 버섯의 효능이 알려지면서 많이 그 개체가 줄어든 버섯 중에 하나가 이 솔버섯입니다. 그리고 이 솔버섯이 나온다는 것은 얼마 있지 않으면 이 근처 지역에서 송이가 발생할 수 있다는 하나의 징표이기도 합니다. 가표면은 젖게 되면 미끌미끌하고요. 지금 건조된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 매끄러운 그런 상태로 보이는데요. 자, 아주 맛이 좋은 그런 버섯이면서도 항암 효과가 아주 높은 것으로 밝혀져 있는 그런 버섯이 바로 황소비단 그물버섯입니다. 아마 역시 무리지어서 발생을 하기 때문에요. 근처에 찾아보게 되면 또 있을 텐데요. 자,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자, 저기 보이네. 보세요. 자, 여기 유균이 보이죠, 그죠? 자, 이 정도가 유균이고요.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거꾸로 뒤집어 보면 역시 그물 조직이죠, 그죠? 자, 달팽이가 파먹은 모습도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잎에도 있네요. 자, 여기도 있습니다. 어휴, 여기는 아래 한 무리가 있는데요. 잠깐만 내려가 보겠습니다. 야, 경사가 급해서 조심조심. 자, 보세요. 여기 있죠, 그죠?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습이 많을 때는 아주 끈적끈적 미끌미끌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 자, 아래는 그물버섯의 형태, 색깔은 연황토색 그렇게 보입니다. 자, 솔버섯 보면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 참나무를 보면요, 보세요. 아주 바닥에 붙어서 성장을 하고 있는 버섯이 있습니다. 자, 상황버섯이고요. 자, 이 버섯을 벚나무 상황버섯이라고 합니다. 산벚나무라든가 그 다음에 복숭아나무 또는 개복숭아나무 그런 곳에 발생을 하고요. 이렇게 간혹 참나무 위에서 이렇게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자, 진흙버섯류이기 때문에 상황버섯이라고 하고요. 벚나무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은 유균 상태이고요. 지금 현재 배착형으로 발생이 되고 있는데 이 부분이 가스로 변할 겁니다. 아래에는 이렇게 유균입니다. 그런데 이 벚나무 상황버섯의 특징은요, 크기가 일반 상황버섯이 비교적 작고요. 물론 뭐 작은 병꽃 상황버섯도 있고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그 형태가 작고 그 다음에 무게도 가벼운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차나 달여서 먹으면 아주 향이 좋은 그런 버섯 중에 하나가 이 벚나무 상황버섯입니다. 자, 벚나무 상황버섯 보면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